그래서 우리가 한 네 척 또는 뭐 여섯 척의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게 됐다라고 하면요, 한국은 바닷속에서 태평양 세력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들이 태평양을 휘젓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인근 옆 국가들의 입장에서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자기 코앞에 와서 이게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겁나는 거죠. 아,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단서가 있는 거는 우리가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뭘 뜻하느냐? 다 낡은 기술들이라고 하는 걸 뜻하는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이스라엘을 보시면 알아요. 병사들은 안 죽는데 <laughs> 대규모 정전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하고는 다른 방위산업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자, 핵잠수함이라고 하는 거는 이름 때문에 마치 핵무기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요. <laughs> 핵무기가 아니고 원자로를 가지고 스크류를 돌려서 추진하는 잠수함입니다. 그러니까 원자로, 소형 원자로를 잠수함 안에 집어넣어서 그걸 돌려서 추진하는 잠수함, 그게 핵추진 잠수함인 거죠. 여기에 대해서 중국이 꽤 민감한 반응을 보였어요. 이유가 뭐냐? 이게 상당히 거슬리는 겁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인근 옆 국가들의 입장에서 굉장히 거슬리는 거예요. 왜? 이게 바닷속에 굉장히 오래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핵추진 잠수함이 아니면 디젤 엔진 추진 잠수함이거든요. 잠수함 속에다가 디젤 엔진을 집어넣어서 그 디젤 엔진과 배터리를 가지고 모터를 돌려서 그걸 가지고 추진하는 잠수함. 그게 현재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잠수함이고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잠수함입니다. 그리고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핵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나라들이 대부분 잠수함을 갖고 있다면 다 그 디젤 잠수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디젤 잠수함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바닷속에 오래 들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기술이 꽤 좋아져서 한 이 주 동안 들어갈 수가 있대요. 밖으로 안 나오고 이 주 동안 바다에 숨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주가 지나면 어쨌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오면 걸리는 겁니다. 예, 위에서 위성 같은 걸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러니까 어디에 뭐가 있다는 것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얼마든지 공격을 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국가들의 입장에서, 특히 적대적인 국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디젤 잠수함은 그렇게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쉽게 드러나니까, 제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거 나왔을 때 미사일을 쏴도 되는 거고, 아니면 그 근처에 있는 다른 잠수함이 가서 맞춰도 되는 거고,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핵추진 잠수함은 바닷속에 엄청 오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밖에 안 나와도 되는 거죠. 왜냐?
이 원자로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 밖에 나와야 되는 이유는, 디젤 잠수함이 나와야 되는 이유는 배터리가 수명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그걸 충전을 하려면 디젤 엔진을 돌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 디젤 엔진이 산소를 필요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산소 때문에 밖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산소를 소모하면 다 질식해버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밖으로 나와서 산소를 이제 흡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이 원자로라고 하는 거는 산소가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냥 안에서 핵 분열을 가지고 그걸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만 하면 영구히 바닷속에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물론 실제로는 영구히 들어갈 수 없죠. 왜? 거기에 승조원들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영구히 바닷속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밖에 나와서 해도 봐야 되고 <laughs> 뭐 가족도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디젤 엔진 잠수함보다는 훨씬 더 오래 바닷속에 숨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대 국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어디 있는지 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코앞에 와서 이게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내 잠수함 옆에 와서 지금 있는 건지 이것도 잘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주변 국가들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상황이 어땠었느냐? 중국은 분명히 핵추진 잠수함이 있잖아요. 북한도 있다고 하잖아요, 지금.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중국은 분명히 있어요. 북한은 있다고는 하는데 진짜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이게 그 잠수함이 어디 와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좀 겁나잖아요. 아니, 서해 앞바다에 와가지고 거기 어디 있는 건지, 동해 앞바다에 와서 있는 건지, 부산 앞바다에 와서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겁나는 거죠. 그럼 우리도 똑같이 가서 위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북경 앞바다에 가서, 샹하이 앞바다에 가서 우리도 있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필요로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부터 이거를 해야 된다고 계속 추진을 해왔던 거예요. 김영삼 정부부터 그걸 추진을 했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걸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이거를 하려면요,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그 원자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작은 원자로를 만들어야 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원자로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지요. 그게 뭐냐? 그래서 고리 원자력 발전소, 뭐 우리가 유에이이에다가도 수출하고 체코에다가도 원자로 수출하고 하는 게 우리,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핵 분열 반응이 일어나는 바로 그, 그 원자로 말입니다. 그 탱크, 그 통, 요걸 우리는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만들기 어렵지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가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일 기가와트 정도의 큰 겁니다. 큰 원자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한 오백 메가, 삼백 메가 정도의 것도 만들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이거는 큰 것일수록 만들기가 쉬운 거죠. 작은 것일수록 만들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 그 자, 어차피 핵분열 반응은 일어나는 건데 그 핵분열 반응을 작은 데다 가둬야 되는데 가, 그 가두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한, 한 삼백 메가 정도까지도 할 수 있다. 천 메가와트 정도는 분명히 한다. 근데 삼백 메가와트 정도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를 그러니까 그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데에서 그 원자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핵 추진 잠수함에 들어가는 건 얼마짜리냐? 칠십 메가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작은 원자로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잠수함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밀폐된 공간 속에서 요게 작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안전해야 돼. 그 조그만 데 안에 승조원들이 굉장히 많이 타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방사선에 오염되면 안 되잖아요. 그것이 가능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아직 잘 몰라요. 해봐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해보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런데 미국은 엄청나게 많이 해봤잖아요, 그거를. 그걸 가지고 수십 년 운항을 해본 거 아닙니까? 만들어서 수십 년 운항을 하고 안전성이 입증이 됐잖아요. 그들이 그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근데 우리는 그걸 만약에 새로 시작한다면 이게 안전한지 아닌지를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테스트를 해보려면 이것도 몇, 최소한 몇 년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리는 거죠. 미국에서 받아오면 쉬운 거죠. 그래서 그 원자로 기술을 미국에서 받아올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우라늄인 거죠. 그 원자로가 돌아가려면 그 원료가 필요하잖아요. 연료. 그 우라늄을 천연 상태의 우라늄은 그냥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원자로에서 핵 분열 반응이 제대로 일어나려면 우라늄 이백삼십오라고 하는 원소의 농도가 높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하나의 원자가 분열을 해서 거기서 중성자가 튀어나왔을 때 그 중성자가 다른 우라늄 이백삼십오를 쳐서 거기서 또 핵분열이 일어나고 거기서 중성자가 나와서 또 다른 걸 치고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라늄 이백삼십오 밀도가 높아야 되는 거죠. 근데 천연 상태에서는 우라늄 이백삼십오 밀도가 일 퍼센트 미만인가 뭐 그렇대요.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우라늄 이백삼십팔은 핵분열이 그렇게 일어나지는 않는데요. 그러니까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농도를 높여야 돼요. 그걸 하려면 소위 농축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우리는 우라늄 원광석도 없을 뿐더러 농축하는 시설도 없고, 그리고 이거를 하려면 국제기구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 아이에이이에이 같은 국제원자력기구의 허락을 받아야 되고, 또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또 허락을 받아야 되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우리나라는 우라늄 농도 이십 퍼센트까지는 농축을 할 수 있게 돼 있대요. 그런데 이거를 해서 평화적인 용도로 써야 된다는 겁니다. 평화적인 용도로 쓴다 라고 하는 건 원래 이야기했던 거는, 원래 이 조항이 갖고 있었던 의미는 핵폭탄 용도로 쓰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건데, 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다가 그 우라늄 이백삼십오 농축된 그걸 쓴다는 거는 이게 그러면 평화적인 용도냐 아니냐에 대해서 논란의 여지가 있잖아요. 이게 핵폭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원자력 발전도 아니잖아요. 군사적 용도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려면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된대요. 근데 미국이 이번에 말하자면 허락을 해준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허락을 해준 건데 이거를 대통령만 허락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설도 또 많아요. 미국 의회의 허락을 또 받아야 된대요. 이건 네가 어처, 어떻게 될지 잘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는 최소한 미국이 허락을 해줘야 이게 가능한 상태였던 겁니다. 핵 추진 기술도 그렇죠. 초소형의 원자로를 만들어서 그거를 잠수함에다가 장착을 하는 거, 이 기술도 미국으로부터 빌려와야 되는 상황인 거고, 농축된 우라늄을 확보해서 그것을 핵추진 잠수함에다가 쓰기 위해서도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까지는 허락해 주지 않았어요. 근데 요번에 허락을 해주겠다고 대통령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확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겁니다. 확률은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십 년 후에 그걸 가진다라고 하면, 그래서 우리가 한 네 척 또는 뭐 여섯 척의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게 됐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한국은 바닷속에서 태평양 세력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들이 태평양을 휘젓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눈치가 보이기도 하잖아요. 밖으로 다 돌아다니면 야, 니네 뭐하냐? <laughs> 그런데 핵추진 잠수함은 남들이 어디로 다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태평양 해군, 소위 대양 해군이 되는 거죠. 지금 우리는 그 연근해 해군인 겁니다. 우리 한반도 주변만 돌아다니는 그런 해군인데 이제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것이 제일 신경 쓰이는 나라는 중국이고요.
그 다음에 일본도 굉장히 신경이 쓰일 거고, 러시아도 많이 신경이 쓰일걸요, 아마. 호주는 어떨까요? 그건 뭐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해양 강국이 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변수가 있습니다. 그 변수가 뭐냐면 지금 아직도 어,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이 기술이 정말 실효성이 있는 기술인지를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중국이 이미 발표를 했어요. 핵추진 잠수함 정도의 소음, 그런 정도의 소음은 우리가 다 캐치할 수 있어. 이런 기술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사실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만약에 중국이 정말 그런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면, 그래서 위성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또는 이 수상함, 항공모함 이런 걸 띄워놓고 그 수상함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신호를 다 캐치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기술을 정말 가지고 있다면, 그러면 사실은 핵추진 잠수함도 아무 쓸모가 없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러면 괜히 돈만 많이 드는 거예요. 네, 핵추진 잠수함이라고 하는 게. 그런데 아직까지는 정말 그게 그 말을 믿어도 되는 건지 뭐 그거는 확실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근데 중국이 하는 말이 정말 사실이라면 이게 돈 괜히 쓰는 게 <laughs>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경과를 보면 최소한 우리가 개발했던 이 재래식 무기 분야에서, 재래식 무기라고 하는 말씀은 탱크라든가 자주포라든가 또는 해군 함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런 분야들에 있어서는 꽤 할만한 투자 가치가 꽤 있는 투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나 이런 것들을 보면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도 가성비가 좋다. 아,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단서가 있는 거는 그 가성비에 있어서 비교 대상이 누구인지가 문제잖아요. 그 비교 대상을 중국과 러시아로 놓고 보면요, 우리가 가성비가 떨어져요. 그런데 이 방위산업 시장, 군수시장에서 중국, 러시아는 이제 특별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한국하고 같이 가지 못하는 존재가 된 거예요. 왜? 전쟁의 양상을 보면 이제 유럽에서는 러시아, 중국하고 같이 갈 수 없잖아요. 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 동아시아 또 이 동남아시아에서도 많은 나라들이 중국하고 갈, 같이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를 배제하고 나면 그 다음에 가성비가 좋은 이 무기 공급자가 누구냐? 그거는 한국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많은 시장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투자한 것이 꽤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앞으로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다 낡은 산업들입니다. 제가 중국, 러시아를 배제하고 나서 우리가 가성비가 좋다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뭘 뜻하느냐? 다 낡은 기술들이라고 하는 걸 뜻하는 겁니다. 과거에 러시아도 다 뛰어넘은 기술들이고 중국이 다 따라온 기술들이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를 시작하기만 하면 다른 나라들도 얼마든지 따라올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폴란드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했잖아요. 체코, 베트남, 멕시코, 필리핀 이런 나라들도 시작을 하면 몇 년 안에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기술인 거죠. 그 가성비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한국이 조방원 산업이 잘 나간다라고 하는데 그게 다 기본적으로 낡은 기술들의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영원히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산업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방위산업에서도요, 지금 새로이 부상하고 있는 산업이 뭐냐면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이스라엘을 보시면 알아요. 완전히 우리하고는 다른 방위산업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그게 뭐냐? 우크라이나 같으면 그게 드론 산업인데요. 드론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뭐 그냥 사진 찍듯이 하는 그런 정도의 드론이 아닙니다. 이제 처음에는 그들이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드론을 갖고 작전할 수 있는 반경이라고 하는 게 몇백 미터, 뭐 기껏 해봐야 일 킬로미터 이 정도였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은요, 이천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완전히 새로운 판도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완전히 지금 전쟁의 판도가 달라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 깊숙이 들어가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병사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러시아 영토 이천 킬로미터 이렇게 들어가서요. 거기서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뭘로? 드론으로 폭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병사들은 안 들어가는데 드론이 들어가서 그걸로 발전소 폭격하고요. 송전시설 폭격하고요. 정유시설 폭격하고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금 아주 난처한 상황이 되어 있는 겁니다. 병사들은 안 죽는데 대규모 정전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또 수출을 할 석유, 가스 이런 것들을 수출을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뭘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냐? 우크라이나의 방위산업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고 완전히 과거와는 다른 어떤 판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재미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요. 예전에는 그 유럽 국가들이 다 우크라이나 도와줬잖아요. 이제는요, 그런 상황이 <laughs> 아닙니다, 지금. 덴마크도 그렇고요, 영국도 그렇고요, 다른 유럽 다른 나라들이요, 우크라이나한테 와가지고 손을 벌리고 있어요. 드론 기술 합작하자고. <laughs> 자기네 나라에다가 드론 공장 만들자고. 그거를 지금 협업이 진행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과거의 드론 수준이 아닌 겁니다. 에이아이하고 결합이 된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무기 산업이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기 산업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에이아이와 드론의 다른 차원이 산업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고, 그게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그야말로 형편없기 짝이 없는 나라에서 벤처 사업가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의 방위산업은요, 우리나라처럼 방위사업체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벤처 사업가들이 자기 창고 안에서 뭐 뚝딱뚝딱 만들어서 거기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면 그걸 가지고 국방부, 뭐 육군, 공군 이런 데 가가지고 야, 우리 이거, 이거 만들었으니까 당신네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 그리고 이거 좀 사줘. 이런 식으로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완전히 민간 기업들이 무기를 만들어서 오히려 먼저 제안하고 그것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혁신을 만들어내고 하는 이런 것들이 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이스라엘도 굉장히 비슷해요. 우리가 그 왜 이란이라든가 또는 이 테러 단체들이 이스라엘 미사일 공격을 하잖아요. 그러면 왜 하늘에 막 이 미사일 자국들이 쫙 해가지고 불꽃놀이 하듯이 막 그렇게 되는 그런 사진들을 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뭘 뜻하냐면 이스라엘의 이 대공 방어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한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누가 하느냐? 우리나라처럼 무슨 방사청 뭐 이런 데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에이디디 이런 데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민간 기업들이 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그걸 배워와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 인재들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우리의 산업을 다른 차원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지금 필요가 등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너무 낡은 산업들이에요. 중국하고 러시아가 빠졌기 때문에 반사 이익을 보고 있지만 그거는 많은 다른 나라들이 따라올 수 있는 낡은 기술이들이야. 그래서 이제 이 방위산업도 새로운 차원으로 이제 올라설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